안녕하세요. 요즘 인공지능 이야기 정말 많이 들리죠? 마치 어느 날 갑자기 짠 하고 나타나서 우리 세상을 바꾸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바로 그 에이아이가 어떻게 지금처럼 강력해질 수 있었는지 그 결정적인 순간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올 법한 기술이었는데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 순식간에 발전한 걸까요? 오늘 바로 그 질문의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실은요, 이게 딱 한 가지 대단한 발명 때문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정답은 바로 세 가지 거대한 흐름이 한 지점에서 만난 것. 뭐랄까, 마치 완벽한 폭풍 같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 엄청난 폭발이 있기 전까지는요, 에이아이의 세상은 수십 년 동안 아주 길고 지루한 또 실망스러운 정체기를 겪고 있었어요.
그 시기를 사람들은 에이아이의 겨울이라고 불렀습니다. 엄청난 기대감에 부풀었다가 이내 에이, 별거 아니네 하고 실망하는 패턴이 계속 반복된 거죠. 약속은 지켜지지 않았고 결국엔 연구비도 끊기고 사람들의 관심도 차갑게 식어버리는 그런 암흑기였습니다.
그때 에이아이가 넘지 못했던 가장 큰 벽이 바로 조합적 폭발이라는 거였어요. 이게 뭐냐면요. 경우의 수가 정말 말도 안 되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상황을 말해요. 예를 들어 체스만 해도 다음 수를 계산하는 게 어마어마한데 훨씬 복잡한 현실 세계의 문제를 푼다는 건 뭐 당시 컴퓨터로는 그냥 불가능했던 거죠.
자, 그럼 이 길고 긴 겨울을 끝낸 건 대체 뭐였을까요? 그 첫 번째 열쇠는 바로 혁명의 연료가 되어준 어마어마한 양의 데이터였습니다.
딥러닝 모델은요, 비유하자면 정말 배고픈 학생 같아요. 똑똑해지려면 엄청나게 많은 걸 보고 배워야 하거든요. 어린아이가 세상을 보면서 배우는 것처럼요. 근데 예전에는 이 에이아이에게 보여줄 학습 자료, 즉 데이터가 너무나도 부족했던 겁니다.
바로 그때 ImageNet이라는 게임 체인저가 등장합니다. 이게 뭐냐면 수백만 장의 사진에다가 이건 고양이, 저건 자동차 하고 사람이 일일이 이름을 붙여놓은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예요. 드디어 배고팠던 에이아이에게 양질의 데이터를 마음껏 먹여줄 수 있게 된 거죠.
자, 이제 기름은 가득 채웠습니다. 그럼 뭐가 필요하죠? 맞습니다. 바로 그 기름을 태울 강력한 엔진이죠. 근데 놀랍게도 그 엔진은 아주 뜻밖의 장소에서 발견됐어요.
바로 GPU. 원래는 우리가 아는 비디오 게임 그래픽을 처리하던 부품이었죠. 씨피유랑 지피유의 차이를 쉽게 생각하면요. 씨피유는 똑똑한 박사님 한 분이 어려운 문제를 차례차례 푸는 방식이고 지피유는 수천 명의 일꾼들이 단순 계산을 동시에 우르르 해치우는 방식이에요.
근데 알고 보니 이 우르르 방식이 신경망의 수많은 계산을 한 방에 처리하는데 완전 딱이었던 겁니다.
이 우연한 발견 덕분에 몇 달 혹은 몇 년씩 걸리던 AI 학습 시간이 며칠, 몇 주 단위로 확 줄어들었어요. AI 연구에 말 그대로 로켓 부스터를 달아준 셈이죠.
이제 연료도 있고 엔진도 갖춰졌어요. 근데 마지막 퍼즐 조각이 하나 더 필요했습니다. 바로 이 모든 걸 똑똑하게 굴릴 수 있는 레시피, 즉 더 발전된 알고리즘이었죠.
아무리 좋은 재료와 화력이 있어도 완벽한 레시피가 없으면 맛있는 요리가 안 나오잖아요. 특히 신경망의 층을 아주 깊게 쌓으려고 할 때 생기는 여러 골치 아픈 문제들을 해결해줄 그런 비법이 필요했습니다.
이때 세 가지 핵심 기술이 해결사로 등장합니다. 먼저 오랫동안 잊혔던 역전파라는 훈련법이 다시 빛을 보게 됐고요. ReLU라는 새로운 활성화 함수가 학습 속도를 미친 듯이 끌어올렸어요. 그리고 드롭아웃이라는 아주 기발한 방법으로 에이아이가 훈련 데이터만 달달 외우는 과적합 문제까지 막아줬죠. 드디어 아주 깊은 신경망도 제대로 훈련시킬 수 있는 완벽한 레시피가 완성된 겁니다.
자, 이제 모든 게 준비됐습니다. 최고의 연료인 데이터, 최강의 엔진인 GPU, 그리고 완벽한 레시피인 알고리즘까지. 그리고 마침내 이천십이 년 이 세 가지 힘이 한 곳에 모여 역사적인 사건을 만들어냅니다.
그 주인공의 이름은 바로 알렉스넷이었습니다. 이 알렉스넷이야말로 역사상 처음으로 현대 에이아이의 삼위일체, 즉 ImageNet의 방대한 데이터와 지피유의 강력한 병렬 처리, 그리고 ReLU, dropout 같은 최신 알고리즘을 모두 성공적으로 조합해낸 첫 번째 모델이었어요.
그리고 이 알렉스넷이 출전한 무대는 바로 아이엘에스브이알씨 이천십이. 당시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이미지 인식 대회였습니다. 뭐랄까 에이아이계의 월드컵 결승전 같은 무대였죠.
결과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알렉스넷은 그냥 이긴 게 아니에요. 경쟁자들을 완전히 압도적으로 눌러버렸습니다. 보세요. 이 등을 한 기존 AI 모델의 오류율이 이십육 점 이 퍼센트였는데 알렉스넷은 무려 십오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이 십 퍼센트가 넘는 격차는 와, 당시 AI 학계 전체를 그냥 뒤흔들어 놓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이 순간이었습니다. 알렉스넷의 압도적인 승리는 더 이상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증거가 됐어요. 아, 딥러닝이 진짜구나. 이게 미래구나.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길고 길었던 AI 겨울이 끝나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AI 빅뱅이 시작된 바로 그 순간입니다. 결국 이 세 가지는 서로가 서로를 끊임없이 밀어주는 엄청난 시너지를 만들어냈습니다. 더 많은 데이터는 더 좋은 알고리즘을 필요로 하고, 더 좋은 알고리즘은 더 강력한 지피유를 원하고, 더 강력한 지피유는 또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게 만들고, 이 선순환이 바로 지금의 AI 혁명을 이끄는 엔진인 셈이죠.
이천십이 년에 이 완벽한 폭풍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AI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다가올 또 다른 기술적 폭풍은 과연 우리의 세상을 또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